안녕하세요. 뭐든채소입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25일 이번 영상에서는 Motley fool 12월 23일에 작성된 한국 시간으로는 24일인 어제죠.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기사의 제목은 루시드, 리비안, 니오, 테슬라 같은 주식들이 전고점 대비 25% 하락했는데 2022년에 매수해야 되느냐 라고 해서 일단 이 기업들에 대한 현재 소식과 진단을 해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기자의 전략, 매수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전기차 주식들은 세일 중에 있지만 모두 매수해야 한다는 것은 아니다. 키포인트입니다. 루시드와 리비안은 증명되지 않았지만 잠재력이 많다. 두 번째, 니오는 전고점 대비 큰 폭으로 하락했지만 니오데이에 투자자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테슬라는 높은 valuation을 가지고 있지만 가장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루시드, 리비안, 니오, 테슬라 이 네 가지 주식들은 전고점 대비 25% 이상 하락했습니다. 여기에 자세한 내용들이 있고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에 최고 정보도 있습니다. 먼저 루시드입니다. 루시드는 몇몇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떠오르는 전기차 세단 회사인 루시드 그룹의 주가는 2022년에 도전해야 할 상황에 직면하면서 전고점 대비 38% 하락했습니다. 루시드는 2021년 제조시설 증설, 상장 및 현금 조달, 양산 진출, 고객 납품을 통해 약속을 이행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건들, 특히 12월 3일에 발행된 서류들에 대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요청과 논란이 되고 있는 전환 가능 선순위 채권, 회사채 제공은 최근 루시드 주식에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좋지 않은 뉴스에도 불구하고 루시드가 장기적으로 소유하기에 좋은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전환 가능 선순위 회사채 제공 시기가 루시드에게는 환상적이었는데 주당 54.78달러로 평가되었습니다. 이 글을 쓸 당시의 주가의 37% 프리미엄입니다.
또한 루시드는 생산을 가속화하고 생산량을 늘리고 현재 17,000개가 넘는 예약이 있고 이를 충족하는 데 필요한 현금도 제공을 합니다. 놀라운 배터리 기술을 고려하면 루시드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고급 세단 시장에서 주요 플레이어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리비안입니다. 리비안은 아직 860억 달러의 가치가 아닙니다. 리비안은 기업 공개 후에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리비안은 2021년 3분기 어닝 보고 후에 12월 17일 10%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예상보다 낮은 고객 배송, 예상보다 더 큰 손실, 제조 및 충전 네트워크를 리비안이 희망하는 규모로 성장시키는데 많은 돈이 필요한 것이라는 가혹한 현실이 합쳐져서 전체적으로 실망스러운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리비안의 예약자 수는 무서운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실 루시드보다 예약자 수가 훨씬 빠릅니다. 하지만 리비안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거나 초과할 때까지 리비안의 가치는 860억 달러는 고사하고 회사의 궤적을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그 다음 니오입니다. 중국의 전기차 업체죠. 자, 하락은 했지만 아웃은 아니다. 이 기사에 있는 어떤 주식도 중국의 자동차 회사인 니오보다 더 떨어지지 않았는데 고점 대비 55% 하락으로 폭락해서 현재 52주 만에 최저치를 맴돌고 있습니다. 이 표에 보시면 이 네 개의 회사가 전부 다 하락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이 파란색 니오가 가장 많이 하락을 했네요. 니오가 루시드나 리비안처럼 세간의 관심을 받았던 게 오래전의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최근에 스스로 세간의 관심을 벗어났거나 부정적인 이유로 잠시 관심 밖에 나가 있는 것입니다. 니오는 몇 년 전부터 전기 자동차를 대량 생산해왔으며 이 분야에서 확고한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 규제의 압박, 일관성 없는 생산량, 그리고 불확실한 유럽 성장 계획 등이 모두 당장 니오가 직면한 어려움입니다. 게다가 SEC는 니오 같은 외국 회사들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가장 큰 거죠. 하지만 니오는 12월 18일에 신형 ET5 중형 세단을 공개하고 다양한 발표를 하면서 매우 기대되는 니오데이를 개최했습니다. 니오는 혁신에 있어 부족함이 없으며 장기적으로 훌륭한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기사에서 이렇게 니오의 ET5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입니다. 모든 전기 모터가 불을 뿜다. 테슬라는 투자자들이 많은 성장주에 대한 가치가 우려됨에 따라 고점 대비 단지 저스트 25%만 하락했습니다. 테슬라는 예전과 같이 수익성이 없고 불안정한 회사는 아니지만 PSR 22.5 그리고 PER 301.8로 완벽하게 측정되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한 이유가 CEO가 세금을 내기 위해서 주식을 매도한 것 때문이죠. 높은 가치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좋은 점이 많습니다. 업계 최고 영업이익률, 인상적인 성장, 다양한 비즈니스 및 성장하는 전기차 업계에서 시장을 선도하는 위치는 향후 몇 년 동안 이 회사를 좋아하게 될 이유입니다. 자, 이 기사에서 지금 네 가지 회사에 대한 소식을 들어봤고, 그 다음에 이 기자의 이제 내년 전략, 2022년 전략이 나왔습니다. 2022년을 위한 전기차 바스켓. 일류 전기차 주식을 매도하는 두 가지 방법은 바스켓 전략과 관망 전략입니다. 먼저 50대 50으로 루시드와 테슬라에 투자를 하거나, 두 번째로는 여기에 있는 4개 회사에 동등한 비율로 투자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떤 한 회사가 포트폴리오에 가할 수 있는 피해를 제한하면서 시장의 여러 측면에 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루시드나 리비안, 니오로부터 지속적인 수익을 내는 데는 몇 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에게, 지금 이제 여기까지는 바스켓 전략이고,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것은 그냥 관망 전략입니다. 자, 읽어보면 많은 투자자에게 간단히 전기차 시장이 성숙하길 기다렸다가 그 승자에게 투자를 하는 것은 이윤이 좀 날 거지만 이것은 안전하고 여전히 돈을 많이 벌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실수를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1등주에 투자하는 전략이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전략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바스켓 전략과 관망 전략, 관망을 하다가 마지막 승자에게만 투자를 하는 전략, 이게 좀 더 안전할 수 있다고 본 거고, 바스켓 전략으로는 테슬라나 루시드를 반절씩 가져가거나 아니면 위에 4개 회사에 이렇게 동일한 비율로 같이 투자를 하는 것. 제가 어제 차트를 제가 루시드, 리비안, 테슬라 이렇게 봤었는데 지금 니오를 안 봤잖아요. 그래서 니오 차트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현재 일봉으로 니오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자, 1차 하락, 2차 하락, 3차 하락이 진행 중입니다. 자, 이렇게 20선이 하락하고 있을 때는 남들이 좋다, 잘 만든다, 그 다음에 새로 나온 차량이 멋있어 보인다고 하더라도 투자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이 중국 주식을 가장 압박하는 요인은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이제 중국이 지속적으로 차고 올라와서 70%, 미국 GDP의 70% 정도 따라오니까 이제 미국이 이제서야 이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세계 1등의 지위를 미국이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SEC를 통해서 계속 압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중국 주식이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고, 제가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어떤 분은 2024년까지 모든 중국 주식들이 미국 주식시장에서 다 나갈 것이다 라고 보는 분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투자하기는 어렵지 않은가. 투자하기 어렵다는 게 아니고 투자하기에는 좋은 시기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월봉으로 보면은 지금 대세 하락 중에 있습니다. 하락 추세대가 명백하고 대세 하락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일류 전기차 업체들 루시드, 리비안, 니오, 테슬라에 대해서 알아봤고, 2022년에 어떤 방법으로 매수 전략을 짜야 하는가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